전 세계를 패닉에 빠뜨린 감염병 사태. 그 심각성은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인데요. 하루빨리 치료제가 개발되길 바라는 간절한 바람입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치료제는 없는 상태. 만일 이러한 전염병이 발생했을 때 다른 나라에는 치료제가 있는데 우리나라만 없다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오늘 알리는 바이오에서는 우리나라 제약주권의 현주소를 알아보겠습니다. 이천팔 년도에 대한민국을 강타한 일명 푸제온 사태. 한 병에 삼만 원 이하로는 약을 공급할 수 없다는 이유로 제약회사 로슈는 무려 사 년 동안 에이즈 치료제 푸제온을 공급하지 않았는데요. 당시 수많은 환자들은 산소 호흡기를 떼야만 하는 상황과 맞닥뜨렸고 결국 죽음에 이르게 됐죠. 하지만 이러한 사태는 또 반복됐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간암 치료에 쓰이는 조영제인 리피오돌의 공급 중단 사태. 간암 치료를 위해서 꼭 필요한 이 약을 독점 공급하는 다국적 제약사 게르베가 약값을 다섯 배나 올려달라고 요청하고 나서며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자 급기야 공급 중단 사태까지 이어진 겁니다. 당시 리피오돌 사태는 수술을 대기하던 환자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의료계 전반에 큰 파장을 가져왔죠. 이처럼 중요한 의약품을 우리 손으로 직접 만들어내지 못한다면 국민들의 건강 전체에 큰 위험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국내 제약기업들은 이런 위험에 어떻게 대비하고 있을까요? 최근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시장조사기관 글로벌 데이터에 따르면 감염병 사태 백신 관련 파이프라인을 소유한 국가는 총 스물한 개 국가인데 우리나라도 여섯 개 제약사가 감염병 사태 관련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우리나라 제약산업은 글로벌 제약사들의 전쟁터인 백신 개발에도 당당히 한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나라 정부와 제약업계들은 여러 사건들을 몸소 체감하며 제약주권의 필요성을 느꼈고 상당한 투자와 연구를 이어왔습니다. 이러한 연구와 투자를 바탕으로 한 달에 한 번 먹는 당뇨 치료제부터 기존 항암제를 대체할 약물로 평가받는 삼 세대 면역항암제, 국내 첫 글로벌 신약이 될 것으로 기대되는 유한양행의 폐암 신약 등을 국내 자체 개발에 성공하며 제약주권의 확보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우리나라 의약품 자급률은 어떨까요? 먼저 백신 자급률을 살펴보면 전 세계에 상용화된 백신 스물여덟 종 중 열네 종이 국산품으로 백신 자급률은 오십 퍼센트에 이릅니다. 또한 우리나라의 완제의약품 자급률은 약 칠십팔 퍼센트에 이르고 있습니다. 여기서 자급률이란 해외 의존 없이 국내에서 스스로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하는데요. 쉽게 비교해 설명하자면 대한민국 식량 자급률은 이십삼 퍼센트, 국내 부품 소재 중 반도체는 이십칠 퍼센트, 디스플레이는 사십오 퍼센트, 자동차 육십육 퍼센트의 자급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런 수치와 비교했을 때 국내 의약품 자급률 칠십팔 퍼센트는 상당한 노력을 기울여 얻어낸 어마어마한 성과라고 볼 수 있죠. 신종플루와 메르스 사태를 겪으면서 제약주권의 중요성을 뼈저리게 느껴온 대한민국.
만일 이번 감염병 사태가 발생했을 때 진단키트를 수입에만 의존해야 했다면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지금 시점에서 우리는 우리의 제약 주권에 대해 깊이 생각해봐야 할 때입니다.